행복클리닉-마음이 웃는다. 하나님을 믿고 복음을 알고 있지만 기쁨이 없고 어두운 밤을 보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벗어나고 싶고 행복해지고 싶은 마음은 우리 모두의 소망인데요. 이 시간 행복클리닉-마음이 웃는다를 통해 여러분 마음을 미소 짓게 해드리고 싶습니다. 상처받지 않고 끝까지 사랑하기에 저자시고 정신과 전문의이신 유은정 원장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네.
<laughs> 오늘은 이 자존감에 대한 이야기로 풀어갈까 합니다. 우리 원장님께서 생각하는 자존감이란 어떻게 말씀 주실까요?
네, 자존감은 상처를 튕겨내는 단단한 마음의 근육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보통 자신에 대한 긍정적인 어떤 신념? 이것을 자존감이라고 말하는데 바로 이 긍정성이 단단한 마음의 근육인 거죠.
네.
긍정이라는 게 뭘까요? 우리가 긍정이라고 생각하면 좋은 점만을 생각하는데 저는 긍정하다라는 것은 자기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인다라는 뜻으로 해석합니다.
부정의 반대. <laughs> 네.
좋은 점도 있지만 나를 긍정한다는 것은 나의 단점과 장점을 모두 수용하고 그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
네.
참 모르는 분들이 많아요. 나의 어떤 있는 그대로의 생긴 모습, <laughs> 그런 어떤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아는 것이 잘 모르는 분들이 많습니다.
음.
특히 미국의 심리학자 매슬로는 자존감을 내적 자존감과 외적 자존감으로 구분을 했어요.
음.
내적 자존감은 우리가 스스로를 소중하게 여기는 어떤 그런 신념이고, 외적 자존감은 타인에게 얼마나 의미 있는 존재로 받아들여지는가 이런 거와 관련이 있어요.
네.
그래서 어떤 분이 다른 사람들에게 맨날 인정받고 싶고 그랬던 분이 있는데 스스로는 이 보고서 잘 썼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가져가서 보여줬더니 다시 써오란 말을 들은 거예요.
네.
그러면 그 말 한마디로 굉장히 예민해지고 자존감이 바닥으로 떨어지는 거죠.
네.
근데 반대로 부족한 보고서라고 생각하면서 제출했는데 칭찬을 받으면 너무 신이 나는 거죠. 저도 마찬가지인데 제가 아무리 열심히 글을 써도 읽어주는 분이 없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근데 혼자 잘해주고 상처받지 마라 그 책을 쓰고 독자분들과 소통하면서 사실은 굉장히 긍정적인 피드백도 많이 얻고 위로가 많이 됐다는 말을 듣고 저도 굉장히 자존감 많이 올라갔었는데 결국 자존감은 나 혼자의 힘으로 완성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타인의 영향을 많이 받는 것이고 결국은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때 그 자존감도 안정성을 찾는 것이다.
음. 네.
뭐냐면 자존감이라는 게 무조건 높다고만 좋은 거는 아니거든요.
음.
자존감의 기폭이 적은 안정성을 가지고 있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음. 긍정이라는 게 그냥 나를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들이는 거. 이 부분이 굉장히 오늘 의미 깊게 저한테도 다가오는데요.
네.
그렇다면 원장님, 혼자 아무리 자존감을 높이는 연습을 해도 그게 무슨 소용이 있나? 소용이 없다는 건가요?
자존감은 내가 높다고 생각해서 높은 게 아니거든요. 사실은 우리가 자존감을 무조건 높여서 성적 올리듯이 올려야만 된다라고 생각하기가 쉬운데 자존감이라는 게 이렇게 쉽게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또 자존감이 낮다고 해서 인생을 뭐 실패한 것도 아니에요.
음.
자존감이 낮은 사람도 자기가 너무 노력을 많이 하기 때문에 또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어서 굉장히 성실하고 다른 사람 분위기도 많이 맞춰주고 하기 때문에 그 나름대로 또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사실 자존감을 자존감 파티라고 이름을 저희 병원에서 하는 그런 모임을 그렇게 파티라고 불렀거든요. 그 이유가 뭐 자존감 학교, 자존감 수업 이런 식으로 막 성적 올리듯이 자존감이 낮으면 스스로도 막 나는 이렇게 부족할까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그게 아니라 나의 자존감이 낮은 것도 사실 내 모습이에요. 그래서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대신 나의 어떤 그 사람들 관계에서 조금 더 나 자신에게 유리한 쪽으로 자존감이 낮은 분들은 사실 나에게 불리한 쪽으로 선택을 많이 하시거든요.
음.
그러면 그런 분들에게는 제가 나 자신에게 유리한 것을 좀 선택해라. 그것이 바로 자존감을 높이는 지름길이다. 이 말에 또 의아해하시는 청취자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환자분들을 상담하다 보면 굉장히 나에게 좋지 않은 그런 선택을 하는 분들이 꽤 있어요.
네.
예를 들어서 자존감이 낮은 분들이 하는 어떤 자기 파괴적인 행동이랄까? 그런 거는 꼭 자해나 뭐 이런 것이 아니더라도 폭음을 한다든지 또 자기에게 하는 좋은 행동을 일부러 안 한다든지 운동을 해야 되는데 안 하고 하는 것도 사실은 굉장히 연관이 많은 거죠.
음. 저를 자신을 생각해 보면 어렸을 때는 자존감이 굉장히 낮았던 것 같아요. 근데 어느 시점인지 모르겠지만 어떤 시점을 계기로 굉장히 자존감이 제 입장에서 느끼기에 자존감이 좀 높아졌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진 적이 있는데 자신이 자존감이 높은지 낮은지 아는 방법이 있습니까?
네. 자존감은 사실 상대적으로 변하는 일이 많기 때문에 유동성이 있어요.
음.
그래서 자존감이 높다 낮다를 함부로 이제 말하기는 힘든데 자존감을 수치화할 수는 없지만 예를 들어서 이해하기 쉽게 100이라는 기준으로 설정을 해본다면 100이라는 숫자의 자존감을 가졌다고 해도 본인이 상처를 받거나 반대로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거나 실수를 범하면 순간 자존감은 뭐 50, 20으로 떨어지거든요.
음.
역으로 칭찬을 듣거나 행운을 잡거나 성과를 내면 100 이상으로 또 올라가는 거예요.
네.
그래서 요즘은 자존감이 이 사람은 높구나 낮구나라고 평가를 하기보다는 이렇게 자존감의 수치가 유동성이 있다. 마치 주식과 같이 유동성이 있다라고 해서 자존감의 안정성을 높이는 게 중요하다라고 합니다.
음. 네. 자존감 안정성. 야, 어떻게 이렇게 적절한 표현이 있나 싶은 마음이 드는데 좀 더 자세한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네. 네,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관계 중심으로 일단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로 관계 속에서 소위 내가 자기 소외라는 걸 느끼고 있는지 체크해보면 돼요.
음.
군중 속에서 지나치게 웃고 떠든다든지 아니면 반대로 갑자기 입을 다물고 있다든지 느끼면 내가 누군가의 기분을 맞춰주고 있는가, 스스로를 소외시키는 것은 아닌지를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음. 네.
예를 들어서 진정 다른 사람과 함께하고 다른 사람 눈치를 보지 않는다면은 이렇게 나와 다른 행동, 가짜 자기로 행동할 일은 없는 거거든요. 사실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 가짜 자기의 모습으로 살고 있는 분들이 꽤 많아요. 그래서 가짜 자기의 모습으로 살고 있는 행동하게 된다면 이것은 좀 자존감이 낮은 편에 속하겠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또 두 번째로는 내 것에만 집중하는 시간이 필요해요. 예를 들어서 비교의식.
음.
많은 사람들이 자존감이 상처를 입을 때 상대방의 박탈감. 저희가 그때 예전에 조사했을 때 자존감이 가장 떨어지는 때가 언제이냐 했더니 20대 대답 중에 누가 취업했을 때가 <laughs> 나온 적이 있어요.
음.
나는 취업하지 못했는데 내 자존감이 상대적 박탈감으로 가져야 될 걸 못 가지니까 떨어진다.
아.
예를 들어서 결혼할 때가 됐는데 결혼하지 못했다.
네.
근데 사실 본인이 잘하고 있는 일, 나의 갖고 있는 것 중에 장점은 집중을 하지 못하고 상대방하고 비교만 하는 거죠.
음.
그래서 박탈감은 상대방이 무엇을 얻었느냐가 아니라 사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있느냐에 포커스를 해야 되는 겁니다.
네.
집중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환자분들이 내원할 때 저는 현재 본인이 갖고 있는 것을 리스트로 정리해 보세요라고 꼭 말씀을 드려요.
음.
그러면 뭐 가족, 친구, 또 어떤 물건, 뭐 여러 가지 취향, 취미 이런 것들을 적어 오시거든요. 그러면 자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아, 내가 참 많은 좋은 점들을 갖고 있구나. 내가 왜 이런 것들을 모르고 있었지? 아주 단순한 거지만 그렇게 본인이 갖고 있는 결핍감에만 포커스를 하기 때문에 과소평가하게 된다는 거죠.
네. 그렇다면 비교의 덫에서 벗어나기 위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네, 비교를 하지 않으려면 내 것에 집중해야 된다는 거죠.
음.
비교는 내가 가진 거 없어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진 거는 모른 척하고 상대방 거에만 부러워하고 질투하게 되고 시기하게 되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존감 안정성을 높이고 비교의 덫에서 벗어나고 싶다면 내 것이 아닌 것처럼 느끼는 그 모든 것을 멈추고 내 것에만 집중하는 시간을 가져라. 이게 이번에 신간 나온 책에 나와 있는 글귀인데 많은 분들이 이 글귀를 공감하시더라고요.
네. 아, 내 것이 아닌 것처럼 느껴지는 모든 것을 멈추고 내 것에만 집중하는 시간을 가져라.
아주 훌륭한 글귀를 남기셨습니다. <laughs> 자, 마지막 정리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자존감이 낮다고 또 실망할 필요도 없고 또 자존감이 높다고 무조건 좋은 것도 아닙니다. 자존감이 높다면 아나무인하게 되고 다른 사람의 의견보다는 내 의견을 주입시키려 드는 그런 성향을 갖고 있기 때문이죠.
네.
그래서 각자 자기의 성향이 어떤지를 알고 나의 부족한 부분에만 포커스를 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이 가진 거에만 또 너무 집중하는 게 아니라 아, 내가 가진 것도 이렇게 많구나. 그게 바로 은혜가 아닌가 싶어요. 아, 나도 이런 좋은 점들을 많이 갖고 있고 많이 주셨는데 그 달란트들을 더 소중히 여겨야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도 잘 배웠습니다. 행복클리닉 상처받지 않고 끝까지 사랑하기에 저자시고 정신과 전문의이신 유은정 원장님과 함께했어요. 감사합니다.